남자에게 시계는 꿈이다. 그 시계를 한번 가져보는 게 자기 꿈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남자에게 시계는 연결고리다.
일종의 과시, 허세도 조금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는 아예 시계에 관심을 가져본 적도 없고 시계를 구경해 본 적도 없는데 옛날에는 한국에 시계를 이제 금은방 같은 데서 팔았다고.
금은방 안 가봤어요?
네.
본 적도 없어요?
네.
쿼츠 시계이고 스마트워치예요.
그게 뭐예요, 근데? 스마트워치, 스마트워치.
이게 똑똑하다는 얘기죠.
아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선택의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네.
남자다움하고 어른이 되어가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죠?
외람되지만 어폐가 있는 것 같아서.
뭐 bracelet 모델을 고르는 게 오히려 낫지 않았을까라는.
그래요? 그게 낫나요? 그러게요. 바꿔야 돼요?
약간 팔랑귀.
아니, 그냥 계속 세 분이서 그렇게 얘기하시면.
춤추시면서 노래하셔야 되잖아요.
춤출 때는 안 찰 건데요. 춤출 때는 안 찰 건데요.
네.